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드디어 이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 이 영상을 찍기에 앞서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학교에 다닌 지 일 년밖에 안 되었고 이제 이 학년이기 때문에 많은 것을 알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제 영상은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보러 가볼까요? 고고링! 먼저 지금 팁을 알려드리기에 앞서서 제 영상에 달린 댓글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웅지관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건물을 말씀하시는 거면 있고요. 학식은 없습니다. 두 번째로 기숙사 룸투어 해주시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제가 이번에 기숙사를 들어가기는 하지만 룸메가 있기 때문에 룸메와 상의를 해본 뒤에 올리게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무슨 과인지 궁금합니다 라는 댓글이 달렸어요. 일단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청소년 상담복지학과에 재학 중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동성로 맛집이나 카페를 추천해주세요 라는 댓글이 달렸고요. 맛집은 삼성동 무제나 디귿, 이어온 생선구이, 짚신갈비찜이 있고 카페는 쌍필리오나 브라운슈가 등이 있습니다. 댓글은 여기까지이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대구대생이 알면 좋은 팁을 알아보러 갑시다. 우선 대구대생이 깔면 좋은 앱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대구대 스마트 캠퍼스 앱입니다. 이 앱은 성적 공시나 학적, 성적 조회 또는 학생 시간표, 통합버스 등 학생에게 도움을 주는 다양한 기능을 해주는 앱이에요. 두 번째로 소개할 앱은 디유톡입니다. 이 앱은 교수님, 학사, 업무 등 다양한 공지들을 받을 수 있는 앱이에요. 세 번째로 소개할 앱은 헬로 엘엠에스 앱입니다. 이 앱은 과제 그리고 학교 일정을 알려주는 앱으로 왼쪽을 보시면 연두색, 빨간색 동그라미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연두색은 자신이 듣는 수업의 과제 일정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며 빨간색은 중간고사, 기말고사 등 학교의 중요한 일정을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앱은 대구대 전자출결입니다. 이 앱은 말 그대로 출결 관리를 해주는 앱이에요. 이뿐만 아니라 자유열람관에서 좌석 배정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시간표를 짤 때 하지 않았으면 하는 유형들을 알려드릴게요.
우주공강 시간표입니다. 여기서 우주공강이란 공강이 우주만큼 너무 길다고 해서 우주공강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주공강 같은 경우에는 기숙사생이면 그나마 그 시간에 여러 활동을 할 수 있지만 내가 만약에 통학생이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애매해질 수 있으니 웬만하면 만들지 마세요. 기숙사인 분들도 우주공강은 만들지 마세요. 다음으로는 점심시간 미확보 시간표인데요. 제가 정말 싫어하는 시간표로 말대로 점심이 없는 시간표입니다. 밥을 굶고 수업을 들으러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하셔도 점심시간 없는 시간표는 말이 안 되잖아요. 만약 이 상태로 수업을 들으러 가면 집중이 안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꼭 점심시간을 확보하세요. 화이팅! 마지막으로는 헤르미온느 시간표입니다. 헤르미온느는 성실캐로 이 열정을 시간표에 적용을 시키면 왼쪽 보시다시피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말 빼곡히 수업이 있는 경우가 되는데요. 그러니 절대 절대 이런 시간표는 짜지 않는 게 좋겠죠? 그러면 다음으로는 일 학년 때 다 들었으면 하는 필수 교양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실용영어입니다. 이 수업은 쉬워요. 중학교 영어 수준을 갖고 있다면 대부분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다른 과마다 다르긴 한데 문제가 쉬워 다들 시험을 잘 보기 때문에 한번 잘못 치면 학점이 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쉽더라도 꾸준히 공부하는 게 좋아요. 시험은 중간, 기말 이렇게 두 번 봅니다. 두 번째 수업은 디유 세미나인데요. 이 수업은 교바교로 한 학기 동안 잘해주기도 하지만 많은 것을 시키고도 학점을 낮게 주는 교수님도 있다고 해요. 물론 전 전자였기 때문에 후자는 잘 모르지만 여러분은 좋은 교수님을 만나 한 학기 잘 보내세요. 세 번째 수업은 글쓰기 기초인데요. 이것 또한 교바교 수업으로 에타의 강의평을 꼭 참고해주세요. 시험은 없고요. 중간은 성찰적 글쓰기며 기말은 설득적 글쓰기로 진행이 됩니다. 마지막 과목은 디유 삽입자입니다. 이 수업은 사람들의 강의평을 보면 대부분 많이 힘들고 진짜 고난을 다 겪음 이런 말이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수업을 듣기 전까지 되게 많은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저는 좋은 팀원들과 교수님을 만나 좋게 마무리가 되었지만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신청할 때는 진짜 강의평을 참고하시고 수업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그랬어요.
드디어 마지막이네요. 마지막은 기숙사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숙사 종류인데요. 위에 보시는 게 여자 기숙사이고요. 그 다음으로 보이는 게 남자 기숙사 종류입니다. 기숙사 사진은 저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는 기숙사 비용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아서 순서대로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여자는 리모, 신관, 행복기숙사, 인재양성관, 신관 순이고요. 그 다음 남자는 리모 B, 리모 A, 신관, 행복기숙사 순이에요. 그 다음으로는 신입생인 기숙사에 대해서 궁금할 것 같은 점을 알려드릴게요. 편의시설은 후생관이 있고요. 이 건물 내에는 헬스장과 공부가 가능한 노인 라운지가 있으며 편의점, 카페, 학식 등이 있습니다. 또한 행복기숙사 내에도 편의시설이 있다고 하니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으로는 기숙사도 생활점검을 하는데요. 생활점검에는 방역과 냉장고 점검 등이 있으며 매월 한 번씩은 합니다. 하기 전에 방송을 통해서 다 알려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또한 위를 어기면 벌점을 받게 되는데 팔 점이 쌓이면 퇴소 조치를 해야 해요. 웬만해서 잘 지키면 퇴소할 일이 없으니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기숙사 외박 신청은 외박 하루 전이나 당일날 신청해야 해요. 하지만 당일날 너무 늦게 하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외박 하루 전에 미리미리 합시다. 다음으로는 기숙사 통금인데요. 기숙사는 열두 시부터 다섯 시예요. 또한 매일 발열 체크를 해야 합니다. 열한 시까지 꼭 해야 해요. 안 하면 벌점을 받게 돼요. 그러니 다들 수업을 들으러 갈 때 미리미리 일 층에서 하고 갑시다. 마지막으로는 기숙사 준비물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에타에 있던 표를 직접 다시 만들어서 가져온 거예요. 참고하셔서 잘 준비하세요. 제가 가져간 걸 말씀드리자면 저는 필기용이나 욕실용품 그리고 의류 등 진짜 없으면 안 되는 것들만 챙겨갔어요. 추가로 식용품들도 챙겨갔어요. 저는 주로 학식을 많이 먹거나 편의점에서 사 먹기 때문에 반찬이나 그릇은 딱히 필요가 없었어요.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기숙사에 대해서 더 궁금하다면 비호생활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링크는 더보기란에 올려둘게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